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독일 여행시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여행하기 좋은 환경은 당연하고 세계에서 가장 경제가 튼튼한 나라, 자동차, 철강 강국, 통일 독일 등 여러가지 수식어가 붙는 곳인데요. 세계 최고 선진국인 만큼 독일에서는 나라 자체에서 알아야 할 규칙이나 법도 많고 관습도 알고 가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독일에서는 어떤 사항을 주의해야 하고 알아야 할까요? 첫 번째, 각종 교통규범을 숙지하라. 독일은 자동차 강국이고 또한 국민들이 법규도 잘 지킨다고 합니다. 또 관습적인 룰도 많은데요. 예를 들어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려고 서 있으면 차는 무조건 멈춘다고 합니다. 많은 나라에서는 차가 쌩쌩 지나가고 사람들은 눈치 보다가 차가 없어야 건너가는데 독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행 가셨을 때 횡단보도에 한번 서보세요. 양방향 차가 모두 섭니다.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차 없을 때 지나가려고 생각했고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양방향 차가 모두 서서 제가 지나가길 기다리고 있던 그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고 사람을 우선 배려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 보였습니다. 또한 법규로서 속도 제한이 없는 아우토반에서 백삼십 킬로미터가 넘게 달리다가 사고가 나면 과속 책임을 묻는다고 하고요. 방향 지시등을 안 켜면 무조건 적발에 벌금이라고 합니다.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자전거 전용 도로인데요. 독일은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잘 되어 있어 모르고 침범했다가 자전거를 치는 경우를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우회전은 신호를 받고 가야 됩니다. 그 밖에 많은 자동차 규범이 있는데 우리나라와 비슷한 것도 많아서 조심조심 운전하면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독일의 혼욕 사우나, 목욕 문화를 이해할 것. 독일의 사우나 혹은 탕 문화는 혼욕이고 무엇을 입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가족 단위의 문화입니다. 즉, 한 가족이 모두 사우나와 탕에 벗은 채로 들어가 목욕을 즐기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들은 혼욕을 자연스럽게 즐겼던 것입니다. 또한 그곳에서 남들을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자신들만의 시간을 즐기는 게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사우나에 가서 옷을 입고 입욕하려 한다든지 다른 사람을 계속 쳐다보는 행동은 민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독일 사람들은 탕에 들어갈 때 대부분 눈을 감고 있습니다. 혹은 아예 다른 곳을 응시하고 있어서 상대방에게 확실히 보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충분히 줍니다. 너무 탕이나 사우나 들어가실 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최근 중국 단체 관광객이 와서 뚫어지게 쳐다보거나 하는 경우가 생겨서 일부 스파에서는 경고 메시지를 붙여놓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극우주의자들을 조심하라.
작센 안할트, 브란덴부르크, 튀링겐, 작센 등 구동독 지역이 위험한데요. 외국인 혐오증이나 최근 아이에스 테러 등으로 유럽 전체가 분위기가 흉흉하므로 이런 지역에서 밤늦게 돌아다니거나 젊은이들이 모여있는 곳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범죄의 대상이 되기 쉽겠죠. 네 번째, 야간 열차의 도난사고가 잦다. 야간 열차에서 소매치기가 잦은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열차 탑승 시에 소지품 관리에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한국인 여성 혼자만 여행할 때 주의할 것. 독일에서 한국인 여성이 매우 인기가 많았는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국 여자들이 지나가기만 하면 휘파람을 불고 말을 걸고 따라붙는 경우가 생각 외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 혼자 독일 밤거리를 여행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길거리와는 다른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성 혼자 여행하는 것 자체가 위험합니다만 특히 밤거리는 치안이 좋다고 해도 위험해 보였습니다. 여섯 번째, 장거리 버스보다는 기차가 대부분이다. 차를 특별히 렌트하지 않은 경우 장거리 이동은 기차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일에서 기차 타는 법이나 티켓 끊는 법 등을 사전에 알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리에 앉을 때도 예약이 되어 있는 자리는 램프가 들어와 있어 앉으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독일 이민자들을 조심하라. 밤거리나 기차역 등에서 접근해 호의를 베풀어주겠다는 식으로 나오면 거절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난민이나 이민자 출신으로 작은 호의라도 일단 베풀게 한 다음 그 뒤에 돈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독일 여행 시 주의사항을 알아봤습니다. 유럽 여행이나 독일 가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